친구한테 이런 감정이 드는 게 옳은 건가 싶어서요.
이런 감정이 뭔가?
네, 조감독님.
분이 깨졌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내려오시랍니다.
분이 깨졌어.
짐 가지고 내려와 달래요.
요거요?
진짜. 진짜. 있나?
아, 네. 저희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는 지금 라라랜드를 찍으러 가고 있어요.
라라랜드요?
카메라 팔로우 할 테니까 혼자 쫓아가세요.
<laughs> 네. 너가 내려서 춤추면 되겠다. 혼자 잘생긴 척하네요.
잘생긴 척이 아니라 아니, 내 얼굴 상태 좀 봤어요.
잘생긴 거예요? 네?
나 왜 이렇게 오리같이 생겼지?
<laughs> 너가 입술을 그렇게 하고 있잖아. 음.
내비상 예상 시간이
앞에 아파트에 밑에
좀 하는 주 살려고 이제.
거였는데 하나에서 매입을 했지.
콧대가 이쁘시네요.
네, 자연산이에요.
샀는데. 도서관 당연 못 먹으니까. 아니면 저녁에 뭐 이제
때문에 세스코가 유명해져가지고 자리를 잡았잖아요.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저기다 저러니까 보수지에 있는 쥐들이 절로 다 들어오는 거야.
못생겼어.
그래가지고 막 불머리를 산.
아직도 괜찮아요?
이야.
냥.
어떡해.
냥.
혹시 언제쯤 도착해요?
너무 힘들어. 너가 들어줘.
일찍 갔구나. 그러면 일단은 우혁이 가 있다고 하니까 내가 의사 친구한테 괜찮은지 세팅 가능한지 한번 물어보고 연락할게요.
조명이 삐까번쩍하시네요.
약간 무섭게 들렸어.
어, 그래요?
민재야.
한번 해줄게요.
바쁜 시간대라. 민재야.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테이크 2.
액션.
내가 하는 게 맞다니까.
야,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레디 액션.
힘드신가 봐요.
슬레이트 치신 분 이렇게 잘생기셨죠?
네. 감사합니다.
설마 배우로 출연하시나요?
아, 단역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아하.
기대해 주세요.
발 서봐, 위치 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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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
아니, 없는.
슛.
Ready? Action!
즐겁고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왜 숨었지? 괜히 숨었나? 처음 느껴본 남자의 입술. 모르겠다. 왜 그런 감정이 들었는지.
재밌게.
처음 느껴본 남자 입술. 모르겠다. 왜 그런 감정이 들었는지. 처음 느껴본 남자의 입술. 모르겠다. 왜 그런 감정이 들었는지.
마음의 소리인데 상대방이 듣고 있네.
귀 막고 있어.